오늘 우리가 볼 말씀이요, 렘넌트가 전하는 현장복음메시지 오십 과입니다. 제목이 깨어있을 이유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서 육 절까지 보면 바울이 기도를 부탁하는 내용이 나오죠. 이러이러한 일을 위하여 기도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바울의 중보 기도에 대한 부탁이 들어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이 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없다. 사람은 많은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없다. 이게 지금 현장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는 많은데 나실인이 없는 시대, 사람은 많은데 전도자가 없는 시대, 아기는 계속 태어나는데 재앙 막을 아기가 없는 시대, 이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죠. 그래서 하나님이 시대에 일곱 렘넌트 같은 소수의 사람들을 택하셨잖아요. 성경적 전도운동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 모인 이 사람들을 부르셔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진행을 하신 거죠. 육신적으로는 풍요롭지만 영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완전히 기근 상태, 빈곤 상태에 있습니다. 그게 이 시대의 모습이거든요. 이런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러니까 재앙이 올 수밖에 없잖아요. 요 재앙 시대를 살리도록 하나님은 전도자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이 전도자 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복음으로 세상과 어, 사람을 보는 사람이죠. 복음의 관점을 가진 사람, 전도자의 눈을 가진 사람이죠. 그리고 복음의 해답을 가지고 전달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문제도 제대로 복음으로 보고 답도 복음으로 보고 줄 수 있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에 항상 깨어서, 아, 항상 힘쓰고 깨어 있을 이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 첫 번째 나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육 절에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담대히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뭐가 필요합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 기도에, 한, 기도에 항상 힘쓰고 깨어 있어야 될 이유가 뭐냐? 전도 문 열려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전도 문을 열어주옵소서. 전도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냥 전도가 아니라 무브먼트가 일어나야 돼요. 그냥 생명 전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 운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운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제자 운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렘넌트 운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말씀 운동, 복음 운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한 문을 하나님만이 여실 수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잠깐 일어났다가 마는 한 세대의 일 말고 주님 오실 때까지 지속될 어떤 개인의 카리스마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지속할 전도 운동이 일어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전도 문이 열리면 뭐 합니까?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도록, 그리스도의 비밀을 우리가 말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해라. 그래서 그러면서 바울이 얘기합니다. 너희 말을 소금으로 간을 내는 것처럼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세상에 소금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현장에 소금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간을 내는 사람이 필요한 거죠. 맛을 내는 사람이 필요한 거죠. 현장에는 소금이 필요하다. 이 소금은 무엇을 하는 겁니까? 그때 당시를 생각해 보면 돼요. 지금이야 뭐 저염식 얘기를 하지만요. 그 당시에는 냉장 시스템이 없으니까요. 소금 없으면 썩습니다. 그래서 이 소금에는 뭐, 소금은 뭘 말하냐? 썩지 않도록 만드는 거예요. 보존하는 것이고 간을 내는 것, 맛을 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금이 없으면 지금도 맛이 없잖아요. 뭐가 필요하냐? 현장에 이 소금 같은 전도자가 필요하다. 소금처럼 맛을 내면서 소금처럼 생명을 전달하고 지킬 그런 전도자 필요하다. 이 사람이 없어요. 복음 필요한 현장은 너무 많은데 복음 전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현장이 고통 속에 있잖아요. 이것 살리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의도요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전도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여러분이 렘넌트 사역하면서 이런 부분을 조금 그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정의가 중요해요. 정의, definition이 중요해요. 렘넌트들에게 definition을 전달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 뭐 좀 쉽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복음이 뭐냐? 라는 말을 렘넌트가 스스로 생각하고 여기에 대해서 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복음이 무엇이냐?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우리 렘넌트를 대답할 수 있겠어요? 저는 이거 생각하면 이제 잠이 잘 안 옵니다. 우리 아이들이 복음이 뭐냐? 라고 했을 때 대답 못한다. 이런 상태 되면 큰일이잖아요. 이럴까봐 <laughs> 실제 세례문답하면서도 물어봤던 내용이 다 그거였어요. 복음이 뭐라고 생각하니? 복음이 뭐라고 정의하고 싶냐? 여기에 대해서 대부분 너무 말을 잘 못해요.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는 키워야 돼요. 정확한 복음이 무엇인지 전달해줘야 돼요. 전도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정의를 제대로 내릴 수 있는 사람이 나와야 돼요. 유 목사님의 특징이 뭐냐면요, 계속 재정의를 하세요. 단어를 가지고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 단어 속에 단어를 가지고 의미를 재구성을 해버린다니까. 그러면서 정의를 해버리니까 우리는 이제는 그 단어 하나만 기억하면 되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그 일반 사람들은 다락방이다 하면 뭔 말인가 싶잖아요. 그럼 우리는 다락방이라고 머릿속에 바로 떠오르잖아요. 그죠? 그게 정의의 힘이에요. 유 목사님이 메시지를 통해서 계속 정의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만 보고 바로 이해하는 겁니다. 조금 더 얘기를 해볼게요. 조금 더 여러분에게 쉽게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벌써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다 하면 뭔지 다 알아요. 그죠? 열두 가지 문제다 하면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게 정의의 힘이에요. 정의를 그렇게 해버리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확인을 하는 겁니다. 엘비티 엠피오 같은 거 있잖아요. 여섯 도구 있죠. 이런 부분은 류 목사님이 가진 그 스킬이 제일 많이 발현된 겁니다. 단어의 원래 뜻이 있어요. 근데 류 목사님 그걸 재정의를 해버렸어요. 레버리지라는 단어 뜻이 지렛대라는 거잖아요. Vessel, 그릇이란 말이잖아요. 트랜스미션 이런 말은 이제 변속이라는 말이거든요. 근데 류 목사님이 이런 단어들을 다 재정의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가치를 새로 부여했다니까 의미를 새로 부여했어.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계속 전달하니까 여기서 뭐가 되냐면 제자 훈련이 돼요. 전도라는 단어가 무엇을 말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의를 스스로 내려야 되고요. 그 정의 내린 부분을 렘넌트에게 전달해서 렘넌트도 자기의 입술로 자기의 어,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가지고 저, 이 부분을 정의를 하고 확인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전도가 뭡니까? 오늘 여기서 류 목사님 이렇게 정의를 한 겁니다. 정리를 한 겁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타내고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에게 나타나고 이 그리스도의 생명을 증거하는 것이다. 다른 것 말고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타나고 증거되는 누림이죠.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것이 전도죠. 말씀을 가지고 이것을 올바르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는 말씀을 정리해서 그리스도를 자랑하는데 그냥 자랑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정리해서 말씀을 가지고 바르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게 전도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도는 뭐냐? 그리스도의 삼중직의 대사로서 주님을 대신해서 현장 들어가는 사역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귀한 전도를 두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전달해야 되는 복음의 내용은 뭡니까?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빠져 있잖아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됐죠. 그 죄의 결과는 뭡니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죽고 나면 어떻습니까? 반드시 심판이 있죠. 그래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아무도 여기서 못 빠져나옵니다. 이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사람 없고 심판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가 스스로, 인간 스스로 살 길이 없는 것을 아시고 구원의 길을 일방적으로 주셨잖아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 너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도록 하셨습니다. 그 믿음을 어떻게 믿음, 믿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래서 지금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예수님께 마음 문을 열면, 지금 마음 문을 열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이 내용을 우리는 전달해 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의 구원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는 복음 받은 자를 도와줘야 되겠습니다. 새신자를 도와줘서 지속적으로 양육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복음 받은 사람을 계속 옆에서 도와주는 진짜 양육운동 제대로 해야 됩니다. 뭐 양육의 주제는 뭡니까? 그리스도를 제대로 누리는 거죠. 복음을 제대로 누리는 거죠. 그 누림의 키가 뭡니까? 누림의 핵심이 뭡니까? 그리스도께서 그 사람의 주인 되시도록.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도록 되면 이게 최고로 양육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복음 받아서 생명 얻은 자가 이렇게 그리스도로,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시도록 하는 여정이 뭡니까? 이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 말씀 전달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 고등부 안에 새신자가 있다면 말씀 한 번도 못 듣고 가는 사람 없도록 해야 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양심적으로 우리 고등부 안에 한 백사십 명 지금 아이들 있잖아요. 복음 편지 한 번도 못 해보고 대학부 가는 사람 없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뭐 우리가 대단한 거 많은 걸 할 수 없잖아요. 안 할, 뭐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이 사람들을 뭐 다 전교 일 등으로 만들어라 이런 거 부탁하신 것도 아니잖아요. 진짜 양심적으로 얼마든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관심 가지면 할 수 있는 거 있습니다. 우리 한 해 동안 나에게 맡겨진 아이들에게 복음 편지 일 과부터 십 과까지는 끝내주죠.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있잖아요. 우리 한 반에 지금 아이들 네 명, 여섯 명 아닙니까? 그쵸? 그러면은 네 명에서 여섯 명 이상인데 한 사람에 십 주씩 한다. 그러면은 뭐 사십 주, 육십 주거든요. 동시에 할 수도 있는데 돌아가면서 한다고 해도 일 년 조금 더 걸리는 거죠. 그러면 약간만 겹치면 다 할 수 있다니까요. 그쵸?
아니면은 그것도 한 사람씩 하기 힘들다 그러면은 두 사람씩 모아가지고 해도 괜찮고요. 지금 비대면 시대 아닙니까? 얼마나 핑계 좋습니까? 직접 가서 해줘도 되는데, 직접 가서 해줬어야 되는데 지금은 <clears throat> 비대면이니까 그냥 화면 켜가지고 하도록 만들어주기만 해도 되거든요. 그냥 페이스톡 눌러가지고 하면 영상통화 하기만 해도 되는데요. 우리가 양심적으로 진짜 이 사역은 해야 되겠습니다. 생명 얻은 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삼 절을 보니까요. 갓난아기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해라 그랬거든요. 이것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이거든요. 신령한 젖이 말씀이에요. 아기를 낳았는데 젖을 안 먹이면 어떻게 됩니까? 아기는 죽습니다. 그렇죠? 생명은 있는데 그 생명 제대로 누리지도 못하고 죽습니다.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만들 수 없잖아요. 하나님의 가장 큰 역사와 가장 큰 축복을 이루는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최고로 역사하시는 현장, 하나님이 최고로 축복하시는 일이 뭡니까? 전도 대상자를 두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전도운동이잖아요. 그래서 전도 대상자 명단 쓰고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걸 렘넌트들에게 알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명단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함께 전도 대상자 명단 포럼을 해보세요. 삼백 명 명, 명단 작성하는 거, 이거 렘넌트가 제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해봐야 편의점 아주머니 뭐 이런 거밖에 못함, 못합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도 뭐 당장 아는 사람 별로 없는데. 근데 우리 렘넌트들은 그냥 옆에 있잖아요. 옆에 와 있다니까요. 우리 반 애들 이름만 해도 삼십 명 나오잖아요. 이십 명, 삼십 명 나오거든요. 그 일 학년 때 우리 반이었던 애들 합하면 이제 한 사십 명, 오십 명 됩니다. 그럼 삼 학년 때 되면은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이런 삼 학년 때 한, 그 같은 반이었던 애들 이러면 이제 이름 벌써 한 오십 명 이상 나올 거 아니에요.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렵게 할 필요가 없이. 그래서 전도 대상자를 위하여 기도로 지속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게 주어진 현장과 만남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운동, 말씀 운동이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이것을 위해서 깨어있는 사람에게 하나님 모든 것 가지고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점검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되어지지 않으면 전도는 지속되지 않죠. 영적인 시스템을 나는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 전도할 사람으로서 전도를 위하여 깨어 있어야 되는데 뭘로 깨어 있습니까? 기도로 깨어 있는 거잖아요.
내가 영적인 시스템 속에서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은 전도할 문 절대로 우리에게 안 열어주시겠죠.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바울에게 하나님이 왜 전도의 문을 가는 곳마다 열어주셨습니까? 기도처를 찾는 기도 시스템, 영적 시스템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뭐가 포함되냐면요, 영적인 상태예요. 기도에 항상 힘쓰라 라는 말은 내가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 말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과 이십사 소통되는 나의 영적 상태거든요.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나의, 어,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것으로 내가 만족하고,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라. 나의 소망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이게 실제 고백되는 사람이 영적 서밋이거든요. 요 고백이 있냐는 거죠. 사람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사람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성공, 성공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왜 씁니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우리의 기쁨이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하는 이 영적 상태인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거 점검해야 되겠죠. 두 번째입니다. 정말 전도 위해서 기도한다면요, 그 기도가 구체적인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전도와 연결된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과 방향이 있는지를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는 얼마나 기도가 구체적이냐, 우리가 얼마나 기도가 현장화되어 있고 미션과 연결되어 있느냐, 전도와 내 기도가 얼마나 구체적으로 이어져 있는지를 자꾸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항상 전도 이십사가 되어 있는가. 뭐만 보면 전도로 생각나는 그 전도 이십사잖아요. 류 목사님 스스로 고백하는데 얼마나 전도 이십사 되어 있냐. 아, 볶음밥 보면은 복음 생각을 한다고. 그렇게 달렸다는 거예요. 류 목사님 스스로 청문회 때 그 얘기 하셨거든요. 이단 누명 써가지고 이제 막 부산노회에서 막 정죄받고 이럴 때 진짜 죄송하다. 제가 너무 다른 것을 돌아보지 않았다. 저는 볶음 식당에 가서 볶음밥만 봐도 복음이 생각났다. 저는 뭐 어디 뭐 지도를 보고 진도 이러면 전도가 생각났다. 그렇게만 달려오느라고 앞뒤 좌우를 다른 것을 제가, 제가 제대로 보지 못했다. 너무 죄송하다. 이러면서 이제 인사를 하셨는데 그, 그런 내용들을 제가 봤거든요. 우리는 항상 전도 이십사냔 말이죠. 항상 내 머릿속에, 내 마음속에, 내 가슴속에 전도로 계속해서 뜨겁게 돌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우리에게 스스로 점검된다면 우리가 만나는 렘넌트와 대상자들에게도 이 부분을 삶으로, 포럼으로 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인생 포럼이 되겠죠. 귀한 우리 선생님들을 통하여 우리가 만나는 렘넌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전도에 대한 언약적인 한이 전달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위하여 우리가 먼저 기도로 항상 깨어있는 응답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우리 선생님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실 전도운동의 미래를 두고 기도하오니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렘넌트들이 전부 미래 살리는 전도운동에 주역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오늘의 사역은 전부 미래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을 보고 천명, 소명, 사명의 여정으로 포럼하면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에 항상 힘쓰고 깨어있을 이유를 찾고 그 이유와 함께 정말 실제로 복음 때문에 전도 때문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내게 있는 현장에서 발견하고 찾아내어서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